안녕하세요. 메이풀 라디오 메이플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첫 녹음이에요. 사실 몇 주간 업로드를 못하는 사이에 일이 정말 바빴고 마음을 많이 다쳤어요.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 번도 써보지 않은 힘을 다 털어넣어야 하는 프로젝트였어요. 그 일을 마치고 이렇게까지 지친 제 자신을 보면서 혹시나 살아가는 힘을 다 잃어버리면 어쩌나 걱정되기도 하고 여기까지 와준 제 자신이 고맙기도 했어요. 그래도 매일매일 새로운 날들이 주어지는 것이니까 저는 기필코 이 시간을 딛고 일어날 거예요. 오늘의 시를 신청해 주신 분이 있으셨어요. 예전에 너무 뻔하다 싶었는데 다시 접하니 새롭다고 하셨어요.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시를 읽으면서 저는 지금 큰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. 오늘의 시입니다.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. 시작할게요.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. 푸쉬킨. 비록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서러워하거나 노하지 마라. 슬픔의 날엔 마음 가다듬고 자신을 믿으라. 이제 곧 기쁨의 날이 오리라. 마음은 내일에 사는 것. 오늘 비록 비참할지라도 모든 것은 순간적이며 그것들은 한결같이 지나가 버리고 지나간 것은 값진 것이다.